그러면 왜 부동산 투자에 사람들은 관심을 가질까요? 보통 대표적으로 투자하는 아파트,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는데 집은 투자 가치가 있습니까? 없습니까? 당연히 있겠죠. 예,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국민 대부분이 이 아파트 투자를 했고 지금도 하고 있고 앞으로도 아마 할 겁니다. 하지만 이 집이 오를 때 다른 부동산은 사실 더 많이 오른다는 사실 여러분들 알고 계십니까? 그래서 이 아파트의 상승률만 바라볼 게 아니라 아파트가 상승하는 시기에 다른 종류의 부동산들이 어느 정도 상승을 하는지 또 어떻게 상승을 하는지도 여러분들께서 유심히 좀 보셔야 될 내용일 것 같습니다. 자, 집 다음에는 대표적으로 상가죠. 상가는 월세도 받고 차익도 난다. 맞는 말일까요? 상가는 사실 월세를 받기 위한 투자지 차익을 내기 위한 투자는 아닙니다. 왜냐하면 이 상가의 최초 분양 가격은 우리가 말하는 이 상가를 만들기 위한 건축 기본 원가 플러스 이 시행자의 이용까지 다 포함된 가격으로 분양이 되기 때문에 사실은 차익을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그냥 안정적으로 월세를 받기 위한 그런 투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안정적인 수익을 얻기 위해서 상가 투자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만약에 상가 투자를 진짜 하시고 싶다 그러면 분양을 받는 것보다는 경매를 통해서 원가의 50%, 반값 정도의 경매를 낙찰 받으셔야만 나중에 차익까지도 볼 수 있는 투자가 될 수 있다는 거, 제가 뒤쪽에 가면 경매 부분에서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세 번째는 토지입니다. 많은 일반인 분들은 이 토지를 상당히 힘들어 합니다. 예, 저도 토지에 관련된 책을 한 3권 정도 썼는데요. 제 관점에서 쉽게 쓴다고 했지만 일반 분들이 읽어보시면 상당히 어렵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십니다. 그만큼 토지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에 관한 모든 지식들이 총망라되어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한번 재미를 붙이시고 관심을 가지시면 이 토지 같은 경우에는 내가 평생 투자를 할 수 있는 안정적인 투자 수익과, 우리나라 부자들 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아파트 부자 많이 없습니다. 결국은 땅 부자입니다. 그래서 토지 같은 경우에 느긋하게 하고 그 다음 부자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는 게 바로 이 토지 투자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러면 무엇을 공부를 해야 될까요?
최소한 이 부동산은 용어는 알아야 이 부동산 투자라는 게임에 참여를 할 수 있습니다. 저는 대표적으로 토지임을 통해서 일반인 분들이 부동산에 좀 친숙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다면 부동산 투자를 위해서 무엇을 공부를 해야 할까요? 저는 최소한 이 용어 정도는 알아야만 이 부동산 투자라는 게임에 참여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대표적으로 일반인 분들이 이 부동산과 친해질 수 있는 이 사이트가 토지이엄이라는 사이트입니다. 토지이엄에 들어가셔서 정보마당이라는 카테고리로 들어가셔서 용어사전이 별도로 있습니다. 그 용어사전만 여러분들이 공부를 좀 하시더라도 부동산과 상당히 친해질 수 있고, 아마 이 용어사전을 보시면 아, 그동안 내가 머릿속에 두루뭉실하게 생각했던 그런 부동산에 관한 용어들이 명확하게 여러분들 이해를 할 수 있고, 그 다음 투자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 토지이엄의 용어 정리, 용어 사전입니다. 자, 그래서 투자를 위해서 공부는 필수입니다. 물론 우리가 운전면허 시험 볼 때도 이론 시험 합격하고 나서 실전 시험을 보지 않습니까? 마찬가지로 부동산도 부동산 투자를 위해서는 일단은 공부를 먼저 좀 하셔야 됩니다. 이론적인 공부를 좀 하셔야 된다는 거. 그리고 이 이론적인 공부에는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로 공법 지식, 그리고 두 번째는 법무 지식, 세 번째는 세무 지식입니다. 이 세 가지가 어느 정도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이 부동산을 투자를 해서 실패를 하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. 부동산 투자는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더 중요한 거, 우리 워렌 버핏이 얘기했죠. 어떠한 경우도 내 원금을 손실을 보시면 안 됩니다. 손해를 보면 안 된다는 그 기본 전제가 주식시장보다는 부동산이 훨씬 더 안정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부동산 투자를 하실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첫 번째 이 공법 지식, 공법은 말 그대로 법입니다. 부동산을 어떤 규제를 하기 위한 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국토계획법 이하 용도지역, 지목, 그리고 개발행위허가, 건축허가. 일반인 분들이 들으시면 조금 어려운 용어가 될 수도 있겠지만 계속 듣다 보면은 이 용어들도 익숙해지실 겁니다. 이 용어들이 익숙해지셔야만 여러분들이 이 부동산 투자를 해서 그만큼 수익을 볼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법무적인 기본 지식은 우리 기본적으로 뭐 아파트 사면은 등기하지 않습니까? 어떻게 등기가 된다는 것, 그 기본 정도는 꼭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민법, 예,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이 부딪히는 일상적인 생활들을 이렇게 규율하는 그 민법 중에서도 특히 주택임대차 보호법, 상가임대차 보호법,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세 번째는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. 세무 기본 지식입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부동산을 취득할 때 취득 단계에 뜨는 취득세나 뭐 여러 가지 세금들, 두 번째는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발생하는 보유세, 재산세나 종부세 이런 것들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, 세 번째는 가장 중요하죠. 이 양도세. 내가 수익을 뭐 1억 정도 수익을 받는데 한 5천만 원 정도 양도세로 나갑니다. 50% 정도. 그러면 세후 수익률이 낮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양도세가 어떻게 계산이 되는지, 그러면 이 양도소득세를 절세하기 위해서 처음 부동산을 구입하는 그 단계부터 내가 어떤 합법적인 절세 계획을 잡으시고 이 부동산을 취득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공법 지식, 법무 지식, 세무 지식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이론적으로 어느 정도 공부를 좀 하셔서 알고 계셔야만 부동산 투자를 하시는 데 있어서 수익을 보시기가 훨씬 더 유리하고 손해를 보지 않고 사기를 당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공부들을 꼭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부동산 시장은 누구에게나 공평한 시장입니다. 우리 사실 주식시장은 공평한 시장은 아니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어떤 내부자 정보나 그 다음 우리보다 훨씬 더 정보에 대한 것들을 좀 더 빠르게 좀 고급 정보를 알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일반인 분들보다는 훨씬 더 수익을 보기가 좀 유리한 시장이 주식시장입니다. 그리고 뭐 외국인이나 기관 같은 경우에는 뭐 또 뭐 공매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일반인들보다는 조금 더 유리한 조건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이 조성이 되어 있지만, 이 부동산 시장은 공평한 시장입니다. 뭐 외국인이든 기관이든 일반 개인이든 순수하게 본인의 실력으로 승부를 볼 수 있는 시장, 바로 이 부동산 시장은 공평한 시장이라는 거. 그래서 여러분들도 준비를 하시면 얼마든지 수익을 볼 수 있는 시장이 바로 이 부동산 시장입니다. 그리고 이 부동산 시장은 언제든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. 뭐 약세장, 강세장 이런 것들이 없습니다. 어떻게 보면은 부동산 경기가 좋을 때는 매매라는 방식을 통해서 내가 수익을 볼 수 있겠지만, 불황일 때는 또 경매나 공매 물건들이 많이 나옵니다. 그 속에서 내가 이 불황기에 또 더 싸게 입찰을 해서 낙찰을 받아서 뭐 어느 정도 시세만큼 이렇게 되팔고 아니면 리모델링을 한다든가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부동산은 여러분들이 여러 종류의 부동산이 있습니다. 그 부동산 종류, 아파트 하나만 한정을 하지 마시고 여러 가지 이 부동산 종류들 제가 몇 가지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. 그런 것들 여러분들 다 어느 정도 공부를 하셔서 다양하게 투자를 하셔야 돈을 벌 수 있는 확률이 좀 더 높아진다는 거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